안녕하세요. 인생필라테스 무어입니다. 오늘도 Q&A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현효원님의 질문을 한번 받아볼게요. 평소에 허리부터 위쪽으로 상체에 통증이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상체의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하고 뻣뻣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상체의 움직임을 조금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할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고 일어나면 천장을 보고 누웠을 때 배꼽부터 날개뼈 사이 허리 부분이 많이 떠 있고 척추 부분에 통증이 있습니다. 코 부분을 잡으면 나아질까 운동을 해보면 레그레이즈 같은 다리 드는 운동은 서해부 쪽으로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고 복부를 말아서 코어를 잡는 동작들은 승모근에만 힘이 들어가서 턱 승모근 목에 힘을 빼고 동작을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보상작용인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제대로 어그 전에 이제 질문하셨던 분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누누이 계속 얘기했던 보상작용. 보상작용은 본인의 능력이 어떤 운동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다른 근육을 쓰거나 다른 어떤 동작을 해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지금 굉장히 일반적인 어떤 보상작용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코어를, 어, 코어를 잡는데 레그레이즈 같은 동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코어가 굉장히 약하신 분들은 레그레이즈 같은 동작을 하면 서이부 쪽으로만 힘이 가는 이유는 지금 고관절 굴곡근만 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근육으로 얘기하자면 어 장요근이라고 하는 척추에서 고관절로 연결되는 근육이 있거든요. 그 근육이 인체에서 가장 강한 근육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코어를 약한데 다리 들게 하는데 그 동작이 그 근육이 쓰이는 건데 걔를 잘 써요 평소에. 그리고 걔는 단축도 잘돼 있고 경직도 잘돼 있고 빨리 수축하는 어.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순식간에 수축해버리니까 근데 내가 약한 약한 근육을 쓰려고 노력을 하지 않겠죠 강하고 제대로 빨리빨리 쓰일 수 있는 근육이 우선적으로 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그레이즈 같은 운동으로는 서해부에만 힘이 들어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시면 안 되고 그다음에 복부를 말아서 코 잡는 동작들 이거는 이제 네발기계에서 하시는 걸 말씀하시는 건가? 아니면은, 어, 조금 더 복부만 자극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을 사실은 하는 게 맞는데, 이거를 하시려면 일단은 근육이 먼저 놔줘야 돼요. 그러니까 서해부 쪽에 들어간 고환절 굴곡근과 승모근이 먼저 놔줘야 내가 그거에 반대되는 근육의 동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 말씀드렸던 근막 이완이나 스트레칭을 먼저 우선적으로 사실 해주셔야 돼요. 근데 근막 이완이나 스트레칭만 해가지고는 통증이 완벽하게 개선되진 않거든요. 일시적으로 개선돼요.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상체 움직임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할수 있는 방법 중에 등 등에 있는 야구공 마사지를 매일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매일. 하, 매일 같이. 한 2, 3주 정도 가량. 매일매일. 그리고 복부. 복부가, 이게 복부는 근력이 이렇게 약하신 분들도 단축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단축이 되면 근육이 굳어져서 근육이 세서 단축이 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단축, 되는 거랑, 그러니까 근육의 길이 상태랑 긴장도의 상태랑 근력이랑은 무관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단축되어 있어도 근력이 굉장히 약한 구조의 근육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표적인 게 복부예요. 그래서 복부의 근육들은 단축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경직되기가 쉽기 때문에. 이 부분의 근육들을 조금 풀어주시는 게 가슴 앞쪽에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슴 스트레칭이나 가슴 통증에 관련된 영상 올려드린 거를 조금 열심히 하셔야 되고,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을 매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빨리 좋아지고 싶으시면 매일 하셔야 돼요. 매일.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꾸준히. 3개월 이상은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 것들이 충분히 된 다음에 근력 운동을 하셔야 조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최소한은 한두달 이상은 무조건 하시는 걸로 음. 응. 목 스트레칭. 그래서 그걸 하시는 동안에 통증이나 불편한 것들이 조금 풀리기는 해도 그게 지구력 있는 지금 지구력 있는 어떤 근력을 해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많이 컴퓨터나 뭐 공부를 하신다던가 이랬을 때별 도움이 되진 않아요 사실은 근데 이게 기반이 되셔야 근력 운동할 때 이런 보상 적용이 그나마 조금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두달 정도까지는 매일매일 스트레칭과 근막 이완을 해 주시는 걸 권하고. 한 3개월이나 4개월부터는 기본적인 근력 운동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레그레이즈는 하지 마세요. 레그레이즈는 좀 하시기 힘들 거예요, 아마. 호흡 운동을 조금 잘 해주시면 더 좋고, 호흡 운동, 호흡 운동은 자기 전에, 얘도 매일매일, 한 20번씩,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스트레칭 있잖아요. 기본적인 스트레칭, 매일 하는 스트레칭, 그게 익숙해질 때까지 조금, 꾸준히 호흡하고 천천히 하시면서 어, 하시기를 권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가면 똑바로 누웠을 때 허리가 뜨지 못하게 하려면 코어를 더 잡아야 하는 게 맞나요? 다른 근육에 개입 없이 코어를 제대로 쓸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좋을까요? 선생님이 올려주신 호흡법 영상을 잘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할때턱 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피라테스 호흡법이라 해서 흉곽을 조이는 그런 호흡을 연습할 때보다 골반 기저근에 대한 영상을 보고 의식해서 연습해 볼땐 괜찮은 듯. 하지만 평소에 생각 없이 호흡을 할때 학품을 억지로 참는 듯한 그런 느낌이 턱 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턱 쪽으로 힘이 들어가시는 거는, 이거는 풀어주셔야 돼요. 턱 쪽으로 힘이. 이거는 이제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가파른 언덕, 언덕이 있는 내리막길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어떤 그 자전거, 자전거를 이렇게 내려놓으면 얘가 가속도가 붙으면서 빡 내려가잖아요. 근데 중간에 갑자기 멈출 수 없죠. 내가 그걸 제어할 수 없어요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이턱 쪽에 과긴장이 들어가시는 건 아마 턱이나 목 쪽에 과긴장이 아마 평소에 계속 들어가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걔가 본인이 쓰이지 않아야 될 때도 계속 과긴장 해가지고 쓰여서 그 다음부터는 얘가 스스로 힘을 못뺀 상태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게 흉곽을 내리는 어떤 동작이나 이렇게 밑으로 얘를 당기는, 이런 동작을 해주면 얘가 더 많이 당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근육이 타이트한데 얘를 밑으로 내리면 얘가 같이 이렇게 힘 없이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얘가 타이트하면서 경직됐기 때문에 이, 과, 이 과정에 여기가 꽉 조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힘을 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럴 때 필요한 게 근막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드렸던 그 마스크 관련된 거랑 그 다음에 v 라인 운동에서 그런 것들로 이쪽을 근막이 안 해가지고 충분히 풀어 주셔야 턱 쪽에 긴장이 빠져요 본인이 머릿속으로 만 호흡할 때턱 쪽에 있는 힘을 빼야지 이렇게 되면 절대 못 뺍니다 그래서 얘네를 근막이 안으로 수동적으로 억지로 풀어 줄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스트레칭 까지 조금 해주신 다음에 호흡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상태에서 어떤 동작이나 호흡을 완벽하게 하시려고 하면은 늘지가 않고 그 상태에서 자기가 부족한 부분에 스트레칭이나 근막 이완이나 어떤 연습을 따로 해 주셔야지 호흡이 조금 더 완벽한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동작만 많이 따라하고 자주 따라한다고 해서 늘진 않거든요. 그 과정, 과정 중간중간에 근막이완이나 스트레칭이나 이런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어, 일정하게 보상작용을 좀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배치를 하셔가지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음, 이 목쪽에 라인에 근막을 좀 이완하고 목쪽에 스트레칭을 조금 충분히 해주셔야 아까 말씀하신 하품을 억지로 참는 듯한 아니 턱에 힘이 들어가는 게좀 완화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의식하고 힘을 빼보려고 해도 턱에 잘 힘이 안 빠질 때가 많은데 계속 연습하는 게 답인가요? 아관절에 조금 더 힘을 잘뺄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응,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질문에 답이 됐나요? 어. 그러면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어, 댓글로 조금 더 남겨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